어깨 관절 통증 어떠세요?
관절 통증은 덜해요.
좀 덜 하세요?
예, 안 올라갈 정도로 아팠는데.
네.
예.
자, 일단 자리 누워주세요.
예. 이 정도만 돼도 살 것 같아요.
30 정도? 이 정도만 돼도 살 것 같아요.
예, 예. 어제는 진짜 목을 자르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아, 꾸준히 성장해보고 싶습니다. 저를 응원해 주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어떻게 오셨습니까?
저는 척추측만증이 있어서 그 왼쪽 목이랑 왼쪽 어깨가 아프고, 그다음에 허리는 허리 밑에 여기 오른쪽으로 아프고 이렇게 S자형으로 좀 아픈 편이고, 얼굴도 약간 비대칭이 있고, 예, 그래서 오게 됐어요.
예, 예, 예. 아, 네, 네. 목은 지금 어떻게 불편하신 거예요?
목은 여기에 돌멩이가 있는 것 같이
목이 굳은 느낌이 들어요.
굳은 느낌이 들고 아프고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아파요.
목 움직이실 때 통증이 느껴지시는 거예요?
통증이 있어요. 예.
어깨도 같이 불편하신 거예요?
어깨는 이렇게 뒤로 하면 아프고, 예.
아, 팔을 움직이실 때 어깨 관절이 불편하신 거네요.
예, 예. 네.
어깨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깨는 아픈 지 한 2달 정도?
목은 얼마나 되셨어요?
목은 정말 오래됐어요. 20년도 넘게 아파서 치료를 많이 받았어요. 여기저기서.
20년이나 됐어요.
네.
병원을 가셔서 무슨 진단을 받으셨습니까?
목 커브가 거꾸로 됐다고.
역커브라고?
예.
역커브의 영향으로 목이 지금 그렇게 불편하신 거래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깨가 왼쪽이 높다, 그죠?
네. 척추 측만이 좀 심한 편이라서.
네. 측만인 건 언제 아셨어요?
중학교 때요. 네.
중학생 때요. 와, 특발성이네요.
네, 특발성으로.
지금 나이는 어떻게 되시는데요?
52. 네.
52이세요? 근데 목 디스크는 아니시고요.
목 디스크도 약간 있다는 것 같아요.
약간 있대요.
예.
일단 저희 거울 앞에 잠깐만 좀 서주세요. 운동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 관리를 조금 하실 때가 됐네요. 목은 지금,
그렇게 만지기만 해도 화끈화끈 불이, 예.
예. 근데 여기가 좀 불편하다, 그죠?
네, 예.
목도 좀 틀어지셨네.
목도 틀어졌어요. 목부터 시작해서 쭉 틀어지더라고요.
아, 그죠.
예.
예.
어깨, 팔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옆으로 쭉 올려보세요. 좀 통증 있으세요?
아파요. 예.
통증 있어요?
예.
이 날개뼈는 정상 위치를 벗어나서 하각이 들렸으니까 이렇게 됐겠다. 이렇게 틀어져 있고 팔뼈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가 이제 충돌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날개뼈의 위치를 이렇게 잡아 놓으니까 이렇게 움직여지니까 이제 통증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고.
안 아파요.
살짝 요 정도만 좀 힘을 좀 가할게요.
네. 엄청 시원한데 그렇게 하니까.
아, 시원하시죠?
예.
이게 이제 뼈를 제자리로 이렇게 밀어주면 원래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네.
여기는 요건데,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더 들어갈 것 같거든요.
네.
네, 조금만 더 해볼게요. 와, 좀 더 낫다.
네. 그렇게 만질 때 원래 아팠는데 지금 안 아프거든요.
예. 아, 그죠, 그죠.
예.
여기 조금만 더 잡아드릴게요. 와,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여기 목 굳은 느낌 좀 어떠세요?
아까보다 나아졌어요. 100이었으면 지금 한 30? 이 정도만 돼도 살 것 같아요.
30 정도? 이 정도만 돼도 살 것 같아요.
예, 예. 어제는 진짜 목을 자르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아, 그게 여기였어요.
예. 이렇게 못했다니까요.
어깨 관절 통증 어떠세요?
관절 통증은 덜해요.
좀 덜 하세요?
예, 안 올라갈 정도로 아팠는데.
예.
예.
자, 일단 자리 누워주세요.
예.
오케이, 됐습니다. 자리 다시 한번 앉아주세요. 이번에는 어깨를 좀 볼게요.
예.
어깨가 어떤지.
어깨?
다리 떨어뜨리시고. 팔 옆으로 한번 올려보실까요? 쭉 올라가 볼게요. 지금 왼쪽 어깨 어떠세요?
괜찮아요.
지금 괜찮으세요?
예.
예. 근데 이거 몇 번만 하면 괜찮아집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말려있던 어깨도 아까 여기 풀고 나서 지금 많이 풀렸거든요. 지금 좀 펴졌어요.
네.
네.
좀 편한 것 같아요, 지금.
네, 옆으로 누워 주무시면 안 돼요.
예.
네. 그러면 또 고장납니다.
네.
네.
누워주세요. 머리 베고.
배고.
예, 베고 누워. 천장 보시고 누워주세요. 자, 어깨는 귀랑 멀어지게. 그렇죠, 멀어지게. 자, 버티고 둘, 셋, 열. 자, 천천히 바로. 자, 다시 한번. 아홉, 열. 천천히 바로. 자, 마지막 하나 할게요. 아홉, 열. 천천히 바로. 자, 목 뒤로 한번 넘겨 보실게요. 자, 바로 하시고. 지금 좀 어떠세요?
아까 같은 경우에는 뒤로 하기가 무서울 정도로 이렇게 아프다면 지금은 이렇게 해도 그냥 아픈 정도니까 제가 아픈 거는 많이 잘 참거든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래도 무섭진 않잖아요.
아,
아까 전에는 이렇게 해도 너무 아파가지고 막 그랬는데 이렇게 1회에 이렇게 어딘가가 좋아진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느 부분을 만졌을 때 통증이 사라진다는 거를 알려주시니까 너무 신뢰감이 갔고요.
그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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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까지 거의 30년 정도 이렇게 물리치료를 받고 도수치료를 받았는데도 이렇게 그런 시원함이 없이 맨날 돌아가고 했거든요.
음, 네.
예, 근데 오늘은 이제 좀 답답함이 좀 사라지고 집에 가서 이렇게 진짜 운동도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다음에 또 찾아뵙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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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목은 정렬을 좀 잡아놨기 때문에 관리를 좀 최대한 잘 하시고 또 제가 또 필요하면 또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그렇게 찾아주시면 제가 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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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